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일부 또 구독자님들께서 엄청나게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신 아버지와 함께 테슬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laughs>
제 옆에 아버지 계시고, 제가 이제 휴가차, 예, 부랴부랴 이제 또 다행히 한국에 오게 됐고, 예, 한국에서 아버지와 함께 지난 영상 리뷰 및 최신 뭐 테슬라 소식이라든지, 그리고 테슬라 주식이 지금 날아가고 있죠. 예, 그래서 그걸, 예, 예.
날개를 달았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아버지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근데 시작하기 앞서 블리드 케일님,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뉴욕에 살 때는 거의 매일 올렸죠.
그렇지.
예, 매일 올렸는데, 예, 요즘은 그러고 싶은데, 예, 너무 일이 바쁘다 보니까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취미로 하다 보니까, 취미로 근데 여기까지 온 것도 저도, 예, 이런 구독자님들 응원 아니었으면 이렇게 못했죠. 진짜, 그러니까요. 이렇게, 하, 이렇게 슈퍼챗을 한다라는 게,
그치, 쉬운 일은 아니야.
그러니까 그 마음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엔지니어로서, 실리콘밸리 엔지니어로서의 또 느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 장단점을, 예, 가감 없이, 예, 근데 주로 장점 위주로 얘기를 많이 하게 됐죠. 근데 그게 오늘 주식 가격에 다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500을 바라보는데, 예, 뭐 좀 남았지만 지금 467불, 장후에 460, 지금 올라가는 이 기울기를 보세요.
500.
지금 470을 갈 것 같은데,
150을 뭐 아래로 더 내려가냐 마냐 할 때가 얼마 전이라고. <laughs>
항상 그런 얘기 나오면 더 살 걸. 그래서 꽤 이게 맞췄어요. 그러니까 악플이 좀 많이 달릴 때마다 저는 좀 더 샀거든요.
음, 그렇지.
근데 지금 계속 샀는데, 근데 좀 지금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고,
계속 샀지. 음. 아, 지금은 나 누가 들어간다면 난 말리고 싶어.
그러니까요. 참 이게 그러고 나서 또 지나고 보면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예, 뭐 제 채널에서
그렇지. 야, 근데 앞에 옷자를 볼까?
이러다간 보겠는데요.
볼 것 같아? 와,
근데 절대 제 채널에서 테슬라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라는 게 웃기긴 한데, 네, 이제는 구독자님들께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버셨을 테고, 예, 근데 이제는 <laughs> 예, 각자의 영역으로.
어, 그치. 예. 그렇지.
근데 여전히 테슬라의 기술적으로 굉장히 진보되어 있는 회사잖아요. 그걸 그러니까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걸로.
그치. 내가 그 150 갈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 때 내가, 아, 이건 절대 아니다. 200은 뭐, 이건 당연한 거다 했는데, 근데 앞에 4자를 달지는.
그쵸? 아니, 누구도, 누구도 모르는 거죠, 그거는.
<laughs> 그치.
예, 누구도 모르는 거고, 주식은 정말 신만이.
예.
그러니까 저는 좀 더 기술에 치중돼서 그런 게 더 마음에 들어서 테슬라의 팬이 됐고, 이제 차도 FSD를 맛보고 있으니까 그거에 중점적으로.
그렇지.
네.
지금 저 앞에 463이라는 거는 미래 가치가 엄청나게 들어와 있는 거거든.
그렇죠.
근데 그 미래 가치에 대한 평가는 이게 각자의 <laughs> 몫이지.
아, 그렇죠. 누구도 참, 예. 그래서 참 조심스럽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냐면 피해가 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주식이라는 게 워낙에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하지만 다시 한번 모두 모두 이게 신고가 또 깬 거예요, 또.
아니, 나는 앨런 머스크가 저 트럼프에 붙을 때, 야, 저거 굉장히 위험한 도박을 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성공했네요.
엄청 성공했지.
예,
그, 뭐, 몇천억, 이거 뭐, 알가. <laughs> 아무것도 아니지.
예. 아, 이제, 그렇죠. 그런 얘기들을 지금 아버지와 함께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제 또 재미난 뉴스가 나와서 요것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치.
예. 지금 모델 S만 3YX는 아니고, 사이버 트럭도 당연히 아니고, S만 지금 FSD transfer 공짜로 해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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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갖고 있으면. 그러니까 샀어야 돼요. 구독이 아니라. 그러니까 트랜스퍼 해주고, 그리고 평생 슈퍼차저가 공짜예요.
그거 value를 어떻게 보느냐.
예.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또 테슬라가 모델 S가 되게 안 팔린다 얘기할 수 있는데 차값을 5,000불로 올렸어요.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거의 뭐 비슷한 value라고 보면은 이게 뭐 어떤 프로모션을 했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
그러니까 비판적으로 보는 애들은 야, 평생 슈퍼차저 안 준다며.
음,
그거 뭐 회사에 너무 데미지를 먹여서 절대 안 준다더니만 야, 이게 돌아올 거면은 니네 너무 힘든 거 아니야?
그거
이런 얘기도 하는데.
5천 불이면은 언저리 되지 않겠어?
전에 테슬라가 몇 년 전에 그 Unlimited Supercharger for a Lifetime을 5,000불에 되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기존 유저들한테 내가 5,000불 줄 테니까 내놔라.
5천 불 줄 테니까 어.
그런 시도도 있고, 뭐 대체적인 중론이 5,000불 정도로.
그런 경험이 있으면서도 저걸 또 오픈을 한다?
아니, 그러니까 그건 확실해요. 이건 확실한 게 현재까지 트렌드는 테슬라는 연말 프로모션이 장난 아니다. 차를 밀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뭐 회사에 데미지를 먹이니 뭐 FS transfer 절대 안 해주니 의미 없어요.
아, 그냥 시가다.
차 안 팔리면 무조건 해요. 시가에 시가. 그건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일론 머스크가 한번, 근데 자기도 그걸 알아요.
음, 음.
회사의 수익 때문에 뭐는 안 해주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얼핏 흘린 적이 몇 번 있어요.
이, 야, 그 언제 <laughs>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이렇게 다루면 어떡하니? <laughs>
<laughs> 근데 내연기관 회사들이 이미 그걸 수차례 하고 있고 우리가 딜러를 통해서 모를 뿐이지.
그렇지.
예, 이분은 안 팔리면.
음.
근데 저는 good deal이, 저 같은 경우는 good deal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리콘밸리의
그 약간의 프로모션이다라고 보는구나.
전기값이 너무 비싸니까.
전기값이 비싸니까.
근데 텍사스라든지 전기값이 싼 주에 사신 분들은 의미가 없다라고도 보여지죠.
그치.
그렇지만 FSD transfer 이거 안 해준다. 뭐 이번이 마지막이다. 이번이 마지막이다. 에라이. <laughs> 아니, 절대 믿지 마세요. 그거는 회사가 차가 안 팔리면은 무조건 하는데 캘리에 사시는 분이라면 저는 적극 권장하는 딜이고 이건 각자 따져봐야겠죠.
음, 그렇지. 따져봐야지.
그리고 슈퍼차저가 자기한테 얼마나 가까운지도 좀 따져봐요. 그 은근 귀찮아요.
그렇지.
가서 충전하는 거.
그렇지.
저 잘 안 써요. 여행 가지 않는 한은. 거의 안 써요, 저는.
그렇지.
네.
나는 너무 아까워서 <laughs> 좀 전에도 다녀왔는데, <laughs> 집에 꽂아놓으면 그냥 꽂아놓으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풀 충전 해봐야 10,000원 언저리.
한국이 전기값이 캘리보다는 싼 것 같아요.
그치.
근데 전기값 싼 주보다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 그 중간 어딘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각자의 상황에 맞게. 근데 우버를 뛰신다든지 택시라든지 내가 로드 트립이라든지 주행거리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안 할 이유가 없죠.
오,
이거 평생 공짜예요. 제한도 없어요. 무제한이에요. 거리도 무제한이에요.
어, 그런 분들한테는 저거 아주 괜찮은 딜이네.
엄청 괜찮은 딜이죠. 그러니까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그렇지만 야, 이게 돌아올 줄은, 근데 맞아요.
음, 그치.
그러니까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의 의견에 어느 정도 동의하는 거는 이거는 절대로 안 돌아온다고 그랬는데 주잖아요.
글쎄,
근데 또 5,000불을 올리는 거 봐서는 약간 애매하게, 네.
어.
현재 이게 테슬라 스탠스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외에 모든 프로모션 조기 종료시켰고요.
그만큼 자신이 이제 또 파는 거에 자신이 붙었다.
네, 그러니까 무이자 할부 이런 거 싹 다 없앴고 할인 뭐 이런 거는 다 없앴습니다.
근데 S만 신기하게
어. 지금 다른 것들은 다 잘 돌고 있나? 모든 공장들이 재고 없이 잘 돌고 있는 모양이지. 그러니까 없애버렸겠지.
뭐 그렇겠죠?
그치? 그치.
근데 잘 너무 다이나믹하게 바뀌니까요. 네, 다이나믹하게 바뀌어서 잘은 모르는데 판매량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거의 뭐 단독으로 뛰고 있는 그런 분위기니까 미국에서 보면은.
예. 아니, 그러니까 미국 얘기입니다, 지극히.
음,
예. 그 다음은 이제 아버지랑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아, 트럼프 대통령한테 올인해가지고 정말 크게 성공을 했죠.
그렇지. 음,
정말 크게 성공을 했고 앞으로도 탄탄할 것 같은데 약간 이제 좀 우려스럽죠. 그래도 정치적인, 약간 기업인이잖아요. 한 회사의 CEO인데 이게 참 미국의 문화라는 게.
그렇지. 우리나라 같으면 못 받아들일 문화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장점으로는 현직이잖아요.
음,
현재 실제로 기업을 운영하면서 자율주행이라든지 전기차라든지 로보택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현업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책적으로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잖아요.
맞아. 어, 그렇지.
네? 근데 이게 기업의 수장과 정치인이 결탁한 것 같이 보이면은 좀 우려도.
그게 이제 우리나라 시선에서 보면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인데 나는 어느 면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행동이, 아, 물론 이 사람 행동이 다 맞는 건 아니야. 어, 부정적일 때도 많고 그렇긴 한데, 근데 너나 나는 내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빨리 이 자율주행이 됐으면 좋겠거든.
그렇죠.
더군다나 내 나이도 생각하고 어제 내가 그 공항에서 픽업해서 오면서도 이 불안불안하잖아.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FS 이거 자율주행이 완전히 됐으면 좋겠는데 언제 완전 100% 자율주행이 되겠냐를 너하고 나하고 무수히 이 채널에서 얘기했잖아.
아, 음,
그랬을 때 이거는 어떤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내가 얘기를 했었어. 왜냐하면 어차피 인간이 뭐 만든 모든 제도, 모든 거는 100% 퍼펙트 할 수는 없어. 그러면은 어느 정도 여기서 나는 사고를 우리가 안고 가야 된다고. 자율주행을 했을 때 나는 사고를, 그거를 안고 가려면은 어느 정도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데, 그거는 조금 밀어붙이는 어떤 사회에다가 밀어붙이는 힘이 필요해. 그런데 그거를 이렇게 정치가들한테만 맡겨놓으면은 하세월이 될 수가 있어. 근데 지금 앨런 머스크가 들어가잖아.
그렇죠.
내각으로 들어간다고.
네.
들어가면은 아, 이게 좀 당겨질 수 있겠구나.
그게 주식에 반영이 되고 있죠.
그렇지. 그게, 내가 생각하던 것보다는 훨씬 완전한 자율주행이 좀 빨리 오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역시 이 면에서는 앨런 머스크에 나는 굉장히 이 박수를 보내고 싶은 거야. 아, 비록 뭐 그게 뭐 과정에 현차를 확 박치기를 하고 들어가는 거였지만은, 응? 선거 자금을 왕창 찌르고 이제 들어가는 건데, 근데 그게 과정이 어땠든지 간에 그게 들어가서 결국은 정부에다 대고 한 소리를 할 수 있는 입장이 됐잖아. 그게 참 잘 됐다는 거야. 그 면에서 자율주행이 우리한테 더 가까이 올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단축된다는 면에서.
저도 동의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이 날아가는데, 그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하나는 한국에서의 FSD는, 너무 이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내가 미국에서 쓰는 FSD와 한국에서의 FSD의 성능 차이는 이건 하늘과 땅 차이고요.
음,
그래서 한국에서 이걸 뭐 맛보지 못한 게 정말 아쉽고, 예, 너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두 번째로는 사회적 합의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한 가지 더 보험.
음, 보험,
예, 그 보험 문제가 좀 시급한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합의를 한다 그래도 이제는 내가 운전을 안 했을 때 사고 나는 거에 대해서 보상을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지,
엄청나게 세게 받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 <laughs> 보상금이 금액이 너무 커서 그 금액 때문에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좀.
나는 그렇게 보진 않아. 그 어쨌든 계산이 될 거라고. 근데 계산되기 전에는 계속 그 테슬라는 그런 스탠스를 유지할 거야. 이게 어느 정도의 자율주행이 되더라도 항상 운전자한테 어떤 책임을 주는 그 스탠스를 유지하고 갈 거라고. 마지막에 정말 완벽한 자율주행으로 넘어가기 전까지, 그 직전까지 그렇게 갈 거라고 봐.
예. 아, 근데 미국, 그러니까 한국과 달리 미국에서 사고 보상금이라든지 이런 게 천문학적이어서요. 이제 내가 운전을 안 했는데 사고가 난 거에 대해서 이제 전적으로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아무리 특정 상황이어도.
맞아. 그거는 그래서 그 당시에 가면은 내 생각에는 그게 차값이라든 어떤 거에도 반영이 될 거라고 봐. 그러니까 그 사람이 완전히 손을 놓는, 운전대에서 완전히 손을 놓고 운전사가 딴짓을 하거나 없어져도 되는 그 상황이 오는 순간에는 그게, 그 가치가 돈으로 환산될 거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돈으로 환산됐을 시에 너무 커가지고 테슬라 엄청
꽤 클 거야. 꽤 클 거라고 봐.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어. 너도 책임 안 지고, 너도 책임 안 지고, 너도 책임 안 져. 그러면 그 돈으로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지.
그러니까요. 그래서 엄청나다. 그리고 물가가 미국 물가는 여기 와 보니까 상당히 <laughs> 이제는 두세 배가 아니라 <laughs> 미국 물가가 미쳐가지고 이건 차이가 나도 너무 이거 공이 다른 느낌인데 <laughs> 그래서 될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테슬라 FSD를 내가 싫어하거나 지금 너무 만족하고 쓰고 교통사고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고 쓰고 있기 때문에 너무 편리하게 쓰기 때문에 내 supervise 하에 쓰는 거는 너무 좋아요.
그렇지. 음,
근데 정말 일부 구간에서는 아예 손을 떼도 될 정도인데 실제로 이제 손을 잡으라고 하질 않으니까 지금 현재.
음. 난 그거 놀라워.
그러니까요.
아, 우리는 계속 잡아야 되는데.
예. 그래서 이제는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빤히 보여요. 어느 구간에선 그냥 알아서 애가 하겠구나라는 게 그냥 느껴져요. 그냥 난 보지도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느껴지지만 그랬을 시 사고 나는 거에 대한 보상은 전적으로 이제 제조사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아, 미국은 그래서 막판까지 야, 이게 정말 제한적인 거기 그러니까 보험 때문에 사회적 합의여도 보험 문제가 또 기다리고 있어서.
아, 난 그건 그렇게 아주 심각한 허들이 되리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거는 어디까지나 결국은 안고 가야 될 문제니까 우리가 그걸에서 사고를 안 난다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사고가 나지. 그럼 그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그거를 해결해 줄 거냐. 그거를 안고 가야 된다고. 그러면 그건 결국 돈이 필요해.
예. 아, 근데 저도 주식이 너무 가격이 무섭긴 하지만 로보택시가 아니더라도 이미 사람들이 이 손 놓고 다니는 거에 대해서 이미 다 정신이 나가버려가지고 테슬라의 굉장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호적으로 많이
그런데 며칠 전에 보니까 그 모카인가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지금 그 LA에서 자율주행하고서 놀라는 장면들 나오는데 우리는 그거 뭐 벌써 그냥
몇 년 전부터 알고 있었죠.
하고 있었고 나는 벌써 1년 전에 가서 나는 샌프란시스코를 내가 몰고서 모델 Y 몰고 그 박물관 다녀올 때도 그냥 나 한 번도 안 잡고 갔다 왔는데 그때 모델 Y 있었지.
아, 근데 그때 모델 Y가 있었나요? 아, X 전이구나. 근데, 예, 그때는 손을 잡았어야 되는데, 그 이후로 지금 요즘에는,
아, 물론 잡고는 갔지. 그렇지만은 내가 운전 하나 하고 안 하고 그냥 샌프란시스코를 갔다 왔는데,
지금은 손도 잡으라고 하질 않으니까. 근데 보고는 있어야 돼요.
어, 복은 있어야지.
그리고 모니터링이 더 빡세졌어요. 이제 한눈 팔면 난리 나요.
어.
네, 진짜 예, 그런 영상들 너무 많아요. 저뿐만이 아니라 저도 손을 잡지 않았고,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요즘 미국 친구들이든 한국에 방문하셔서 그런 유명 인플루언서 분들이 올리시는 영상에 손을 안 잡아요, 이제. 그리고 돌아다니기 때문에. 근데 가끔 개입을 하죠. 이제 뭐 주차장에서 못 나간다든지 이러면은, 예, 그런 걸 해결해 달라고 요구하는 것 자체가 웃긴데, 예,
그치. 그거 좀 심했어. 나도 봤는데. <laughs> 야, 뭐, 처음 간 사람은 헷갈려서 어디가 입구인지도 모를 때 가서 나가주세요.
예.
그러는 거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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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 너무 심하지, 그거는.
네. 예, 그런 걸 요구할 수 있는 회사가 이 회사밖에 없기 때문에 여전히 제가 이 회사를 응원하는 거고 이 회사 차를 사는 거고 예, 그런 부분이
음. 어, 정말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 어, 나날이 발전.
예, 예, 저도
그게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건데, 주가에 반영되는 건데, 어느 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가는 게 예, 맞는 회사긴 해.
예,
예. 그리고 워낙 다양하게 퍼치고 있고, 사업을.
예, 예.
그리고 그런 것들이, 그런데다가 이번에 그 트럼프 정부에 붙으면서 이게 시너지 효과가 나갖고는 이게 더 팍 치솟은 건데, 이게 이제 어디가 적정선인지는 그 누구도 모르지.
예, 그럼 이제 다음으로 다음 얘기할 거는 여러 가지 아버지랑 얘기하고 이게 리뷰 형식이죠. 이제 중국의 자율주행. 근데 제가 자율주행에 있어서 AI가 핵심이고 이런 반도체에 있어서 중국이 제재를 많이 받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라는 제 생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중국의 시스템은 지금 제조업에서 중국 없이 우리 전 세계가 앞으로 한 걸음도 못 나가잖아, 사실은. 그렇잖아? 근데 나는 그게 중국이 갖고 있는 시스템이 결국은 최첨단으로 가는 데 있어서는 이거를 만년 2등으로는 갈 수 있을지도 있어. 왜냐면 계속 모방하면서 가면 되니까. 그렇지만은 저 정치적인 시스템과 사회적인 시스템을 갖고서 여러 가지 한계에 부닥치는 거야.
음.
그래서 결국은 쉽지 않으리라고 봐.
아, 근데 제 포인트는 AI가 핵심인데 AI의 핵심은 하드웨어고 트레이닝은 하드웨어고 지금 중국은 다 센서로 도배해서 가잖아요. 라이다부터 해서.
그치.
그리고 데이터를 거의 그냥 생짜로 넣잖아요. 그냥 자기 마음대로 막 하잖아요.
그치. 어, 어,
뭐 인권이고 뭐고 없으니까 프라이버시가 없으니까 그냥 때려 넣고 하는데 대신 미국은 하드웨어가 빵빵하잖아요. 엄청나게 비교도 할 수 없이.
어.
그랬을 시에 경쟁이 어떠냐는 포인트였는데,
아, 경쟁이 어떠냐? 나는 당분간은 경쟁할 수 있다고 봐. 왜? 서로가 뭐 가는 길 다르고 지금 중국도 그렇게 실력을 무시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니까.
아, 없죠.
그러니까 경쟁이 되지. 그냥 나는 길게 앞으로 봤을 때 얘기지. 나는 지금 중국의 어떤 그런 전기차의 어떤, 사실 전기차의 어떤 분야에 있어서는 아, 지금 탑을 가고 있지.
아, 그럼요, 그럼요.
중국이.
배터리도 지금 생산량이라든지 이런 건 뭐,
그치. 그 뭐, 저거 뭐, 어때? 형식이 좀 다르면은.
LFP요?
어, 그 어때? 아, 지금 가장 많이 만들고 가장 많이 파는 게, 그게, 그게 왕이지.
네.
그걸 무시하면 안 돼. 이 중국이 어느 면에서는 지금 1등 하고 있는 부분이 꽤 있어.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전기차에서.
어. 그러니까 그 자율주행 가는 거 이런 것도 나는 아, 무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는 정치적인 한계로 1등 하기는 어렵다.
1등은, 1등을 하려면은 네가 지금 실리콘밸리에 있어 보지만은 어떤 그런 아주 극한의 어떤 테크놀로지로 가려면은 인간의 머리에 여기에서 정말 자율적인 사고에서 정말 생산적인 어떤 그런 창조적인 뭐가 나와야 돼. 근데 저렇게 획일적인 저런 사회 시스템에서 그게 나온다. 지금 사실 중국이 지금까지 발전하는데 미국의 힘이 컸단 말이야. 미국의 그 많은 유학 와서 박사학위하고 가서 돌아가는 애들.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라고.
아, 그렇죠.
그 중국 애들이 키워서 하는 거? 아,
요즘 키우려고 하고 있죠, 요즘은.
이제, 이제
이제 좀,
그거는 그런 미국이라는 시스템에 들어와서지. 그리고 지금 그 바람에 사실도 그 네가 박사학위 한 대학에 거기 교수들 네 과에 중국인 교수들 바글바글 했잖아.
아니, 공대에 뭐, 머리가 검은 사람이 이미 뭐, 하버드부터 해서 다 많죠.
그치? 그게 중국이 지금 발전한 원동력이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아, 뭐, Made in Taiwan이잖아요, MIT는.
<laughs> Made in.
네, Made in Taiwan. 네.
그런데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한계가 있다고.
하긴 맞는 얘기네요. 그 중국의 기술을 이끄는 사람들이 결국 미국식 교육을 받고 그걸 한 건데.
어, 우리가 누누이 얘기했잖아. 완전 자율주행으로 가려면은 해결해야 될 게 참 많다. 그리고 그게 참 어려운 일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거를 사회적인 시스템으로 밀고 가겠지, 중국은. <laughs> 야, 정부가 해. 그리고 막 이러고 갈 수도 있어. 그렇지만은, 그거는 결국은 사회적 한계에 부닥친다고. 그거는 인간의 시스템 이 안에서, 제도 안에서 그걸 해결해 줘야 돼. 그러려면 결국은 미국 같은 그런 시스템에서 해결해 줘야지.
네. 아, 뭐 장기적으로는 저도 그래서 뭐 미국, 요즘 중국 애들도 미국을 잘 안 갈, 아, 저기 중국으로 돌아가려고 하질 않고, 미국에서 공부한 친구들.
그렇지. 아이, 거기서 그걸 맛보고서 돌아갈, 아이, 깝깝하지.
네, 근데 사실 애들이 잘 안 돌아가게 된 계기는 중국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는 금액이 만만치 않았는데 미국의 물가도 오르고 이런 인재들한테 투여되는 돈이 너무 커서 예, 아버지랑 가끔 얘기할 때마다 그런 게 깝깝한데 그냥 강제로 정원을 막 늘려서 많이 뽑는다든지 무슨 학과를 신설해서 뽑는다기보다는 그 분야를 하면은 돈을 잘 벌고 삶이 나아진다고 생각을 하면은 알아서 거기에 몰려요, 사람이.
음, 그치. 어, 그치.
근데 중국에서 그렇게 대규모로 투자를 해도 실리콘밸리에서 애들이 지분 받고 어떤 스타트업에 가서 대박이 나고 이런 거에 비하면은 이제 중국 정부가 돈을 그렇게 대도 그게 별로 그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이 친구들한테.
그치.
그게 결정타였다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그냥 미국에 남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인센티브를 주고, 그걸 그렇게 시스템을 굴려 먹어야지 국가를 위해서 강제로 일하라 그러면은 일할 사람이 별로 없죠.
맞아. 음, 음, 그치.
이제는 중국조차도.
그치.
그래서 그걸 좀 반드시 그냥 강제로 그냥 막 뽑아가지고 여기를 하라 하라 밀어붙인다. 근데 그걸 했을 때 자기의 삶이 나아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거기 갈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맞아.
거기에 임금이 올라가야 되고 그걸 했을 때 자기 커리어가 굉장히 발전이 되고 장기적으로 나한테 큰 베네핏이 있다라는 게 보여야 이제 사람들이 그걸 뛰어들지 그걸 뭐 강제로 그런 게 잘 이해가 안 돼요.
올라가야지.
저는 정부가 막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런 일이 잘 안 일어나니까 정원을 막 한다든지 국가적으로 학과를 신설한다라든지에 대해서 아, 뭐 한국 특유의 그 정책이니까 예, 저는 그냥 관망하는 자세긴 한데 예, 항상 대응의 문제니까 나는.
그치. 음, 음. 그, 그, 그 문제 갖고 얘기하면서도 너랑 얘기하면서도 우리가 그런 얘기도 했었지. 우리나라에 지금 고등학교 애들이 지원하는 <laughs> 그런 어떤 그 성적순 이런 거.
그러니까요.
<laughs> 글쎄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의대 뭐 저 시골 의대 <laughs> 하고 나서야 <laughs> 서울대 어쩌고저쩌고.
아, 나 땐 이러지 않았는데.
글쎄 아니 아버지 때는 어떻겠니?
아, 그렇죠.
나 때는 이러지 않았는데, 아니, 근데 제가 그 트랜지션이 있죠. 왜냐하면 저도 의대 친구들이 많고, 많은 친구들이 의전하면서, 의전이 이제 되면서, 심지어 대학원 하다가도, 미국에서 대학원 하다가도 한국의 의대로 간 친구들도 많은데.
네. 그러니까 이게 망조가 된 거지. 이게 우리나라가 급속히 하향 곡선을 긋게 될 그런 조짐이 보이는
아니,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강제로 거기에 뭐 애들 뭐 이공계 장학금을 퍼붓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걸 했을 시에 대우가 괜찮은 인센티브가 있어야지 이게 돌아가지.
사회적인 대우가 필요하지.
그 돈 좀 쥐어주거나 강제로 뭐 정부가 정원을 늘리고 이런다한들 그게 돌아갈까라는 생각이 뭐 미국적 사고인데 굉장히 미국적 사고긴 한데 그래서 좀 안타까움이 아버지가 자꾸 이제 그런 식, 저는 원래 이제 이해하고 싶었던 건 AI에 있어서 하드웨어가 이제 완전히 테슬라는 센서도 없잖아요.
그치.
카메라만 갖고 하는데 이제 좀 디테일한 component 차원에서 질문을 드린 건데 이제 아버지가 장기적인 그런 얘기를 하니까 지금 미국에 보면은 더더욱이 요즘 컴퓨터 사이언스 인기가 좀 시들해졌는데도 워낙에 많은 미국의 대학생들이 공대를 선호하는 현상이 이제 확연히 자리를 잡았어요.
그치. 예. 음,
그게 미국의 미래를 밝게 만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이쪽 분야의 인재가 꾸준히 좋은 친구들이 전 세계 똑똑한 애들은 다 빨아들이지.
음.
그리고 자체적인 물론 대학 진학률이 떨어지지만 대학에 있는 애들이 공학이라든지 과학을 더 선호한다라는 현상은 미국의 미래가 굉장히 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도 좀, 아, 그 비스무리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굉장히 발달하는 데는 동의하시는군요.
아, 그치. 예.
예. 아, 뭐, 다른 얘기도 또 차차 계속해서 아버지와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 나눌 게 많은데, 여기까지 기니까.
예, 글쎄.
예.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